할렐루야. 10월 19일 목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우상을 섬기지 마라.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싫어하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신이라고 하는 형상을 만들어서 섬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창조주를 섬겨야지 창조주가 아닌데 어찌 신이라 믿고 섬길 수가 있느냐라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 부모가 자식을 낳아서 정말 고이고이 귀하게 귀하게 사랑하며 아낌없이 모든 시간과 삶을 투자했습니다. 희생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옆집 아저씨가 잘생겼고 부자입니다. 옆집 엄마가 부자입니다. 예쁩니다. 오, 더 잘 섬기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합당합니까? 저 아이 참 예의 바르다, 참 친절하다 할 것입니까? 아니죠. 무지하다, 무식하다, 배은망덕하다. 어찌 부모를 섬기지 않고 옆집 이웃 사람들을 섬기냐, 잘못됐다 라고 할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뻔히 알고 있는 사실이지 않습니까? 인생이지 않습니까? 먼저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공경하면 우상이 되지 않습니다. 즉 비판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먼저 섬겨야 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육을 가진 사람인지라 이 세상의 아름다움, 멋을 쫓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아가서 금송아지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금덩어리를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섬기지 마라 하였습니다. 육의 눈으로 볼 때에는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음악성도 뛰어나고 돈도 잘 버는 사업가, 과학, 문화, 예술, 교육, 의학, 스포츠, 종교 모든 분야에서 으뜸인 사람, 능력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존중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섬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능력 있는 사람, 돈이 그림자처럼 따라붙지 않습니까? 그러한 사람을 우리는 부자라 칭하지 않습니까? 정말 훌륭하고 정말 부럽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이지 않는다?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다. 생명을 사랑하지 않는다. 자신의 몸처럼 형제의 몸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러면 다 말짱 도루묵이 되는 것입니다. 금송아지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떤 사람이 부자일까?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섭리를 사랑하는 사람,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정말 값지고 값진 진정한 부하들인 것입니다. 밭에 감춘 부하들, 진짜 비싼 인생을, 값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이 땅에서 구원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 제일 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금송아지를 부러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 예수님을 만났다. 정말 부자가 된 것입니다. 벼락 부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화가 오는 것입니다. 복과 화는 같이 동행하기 때문입니다. 감당하지 못하면 그 어마어마한 부자 갑부에서 망하고 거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상을 섬기지 마라. 저희들 우상 섬기기 싫습니다. 우상이 무엇인지 오늘 목요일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송아지를 쫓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자의 삶을 영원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